영접하는 자고 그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권세를 내려 주시옵소서.
아멘.
제가 1분 동안 기도할 때 축복 기도니까 우리 어르신 1분이니까 따라하세요. 축복합니다. 사랑의 주님, 나는 죄인입니다.
사랑의 주님, 나는 죄인입니다.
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 하세요.
아멘.
이 일이 잘 풀리면은 목사님 기도하고 잘
아이고.
아멘.
됐다고 좀 광고 좀 해주세요.
예, 예,
제가 이제 자녀들에서 기도했는데 혹시 우리 함자가 성이 김씨세요?
예?
김씨세요 성이 기도해드리려고요.
아니, 아니, 아니.
안씨, 안 누구세요?
예, 일치.
안무진 씨.
예.
이름이 참 좋네요. 이름이 1900 몇 년생이세요?
52년생이에요.
52년 몇 월 며칠?
7월 21일.
7월 20 음력이죠?
예, 예.
좋은 일 때 문자 한번 드릴게요. 핸드폰에 001 내시오.
좋은 일 있으면 문자 드릴게요.
아, 예.
010에
6291, 6291 0961.
6291 0961. 사시는 데인데 몇 동, 몇 호 사세요? 아파트? 여기 사세요?
아, 저 아파트 안 살아요. 저 그냥 빌라 살아요.
어디 사세요? 예?
빌라요.
빌라.
예, 예.
빌라 사시는데, 이거 그 빌라가 무슨 몇 번지 사세요? 그 번지가?
아, 그건 저, 말씀드릴 수 없고, 예.
네, 그래요. 네네. 우리 한 분씩 더 인사 한번 드릴게요.
예, 예. 아, 예, 참, 저,
반갑습니다.
아, 예, 커피 드시고 오십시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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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감사합니다.
꼭 한번 오세요.